앞에 그 제가 썼다는 책들 구경하셨나요? 예. 그 저 얘기는 주로 어떻게 하면 적은 돈을 가지고 많은 사람을 죽일까, 그, 그, 그 내용들이에요. 국방이란 게 그런 거 아니에요. 가능하면 예산을 덜 들여서 어떻게 하면 대량으로 죽일까, 그 얘기들입니다. 지금 전부 다. 근데 애터미는 어떻게 하면 적은 돈으로 많은 사람을 살릴까, 극과 극은 통하게 돼 있어요. 음, 그냥 그게 maximization, minimization, 그 문제를 푸는 데는 똑같아요. 푸는 방법이 똑같아요. 어, 예산을 minimization을 해서 효과를 어떻게 하면 극대화하느냐 하는 문제니까 접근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인내심이라는 게 있어요. 인내. 한자로는 참을인자하고 인내 이렇게 쓰거든요. 요 내자는요, 어, 요 여자는 뭐처럼 생겼어요? 이게 남자 수염. 남자 수염 모양을 보고 일단 그래서 말 이을리 어조사 이, 이자입니다. 네, 말을 이어줘. <clears throat> 요것은 이게, 이게 무슨 자? 이건 마디촌. 예, 요, 요, 마디 있잖아요, 마디. 예. 그러니까 인내라고 하는 것은 무릎 마디가, 요 마디가 수염처럼 부드럽게 돼서 오래 참는다, 그런 말이에요. 여자 머리털도 마찬가지, 안 꺾어져요. 왜? 안 꺾어지는 이유는 부드럽기 때문이에요. 부드러운 것은 꺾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 이 한자를 만들 때 남자 수염처럼 마디가, 요 무릎이나 관절이, 오늘날 말하면 관절이죠. 관절이 부드러워서 오래 견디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사장님들이 포기하지 않으시고 성질만 급하게 안 내시면, 오래 견디시면 성공하십니다. 경제학에서 가장 큰 문제가 있어요. 세계 모든 경제학에서. 그 문제만 두 개만 해결되면 세계가 이렇게 안 시끄러워. 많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딱 두 개의 문제예요. 소득과 소득과 직장의 문제예요. 그러니까 잡하고 소득이에요. 근데 잡과 소득은 어떻게 돼 있어요? 경전에? 앞뒷면이에요. 잡이 그럴듯하지 않으니까 소득이 없어요. 소득이 없으니까 잡, 자식 교육을 또 못 시켜. 그러면 그 자식도 잡을 엉터리를 얻어.
그래서 이게 악순환이 계속되는데, 어, 내가 지금까지 왜 이렇게 못 살았을까? 내 소득은 왜 이것밖에 안 될까? 앞으로 그러면 나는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문제. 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딱 하나의 단어가 자본이라고 그랬습니다. 자본 캐피탈이에요. 우리 한국 사회는 자본주의 시장경제입니다. 자본주의예요. 자본주의 사회에 사는데 자본이 뭔지도 모르면은 그건 가난하게 살 수밖에 없어요. 기본적으로 우리 사회가 사회주의가 아니고 자본주의예요. Capitalism. 자본주의에다가 시장경제예요. 자본주의에는 시장경제가 있고 통제경제가 있습니다. 통제경제가 아니에요. 거주 이전의 자유가 있고 직업선택의 자유가 우리 헌법에 보장되어 있어요. 그 말은 각 개인이 주체적으로 자유롭게 직업을 선택하고 경제활동을 하라는 거예요. 이게 헌법에 보장이 되어 있어요. 사회주의는 그렇게 못합니다. 또 자본주의라도 통제경제면 그렇게 못해요. 근데 우리는 자본주의이면서 시장경제. 그러니까 자본이라는 문제가 해결 안 되면요, 아무리 용을 써도 안 돼요, 그것은. 그래서 지금 자본에 대해 계속 강의하고 있고, 이 자본의 범위가 하도 넓기 때문에 이렇게 말이 많은 거란 말이에요. 과거 농경시대와 산업화 시대에는 눈에 보이는 자본, 땅, 건물, 주식, 화폐, 금 이런 것만 자본이었는데, 지금 지식정보화 시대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눈에 보이지 않는 자본이 더 중요하단 말이에요. 눈에 보이지 않는 자본이 더 중요해요. 그래서 자본, 요거 가져야 되겠죠. 캐피탈, 생산성. 자본이 있으면 생산성이 늘어요. 생산성이 있으면 뭐가 있어요? 소득이 있어요. 그런데 자본도 없고 생산성도 낮은데 소득을 많이 번다? 그건 자본주의 시장경제가 아니에요. 우리는 자본주의니까 그렇게 되지를 않아요. 않는 걸 어떡하냔 말이에요. 않는 걸. 자, 여기서 무대에서 제가 한 말은 좋고 나쁘고 어떤 가치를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실증 분석의 if then입니다. 만약 뭐뭇이라면 뭐뭇이다. 과학적 인과관계만 저는 말합니다. 왜냐하면 좋고 나쁘고는 또는 바람직하냐 바람직 않냐 하는 것은 개인마다 달라요. 개인마다 달라. 이 사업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 다시 말하면 비전이 있느냐, 이런 걸 사기꾼들이 아니냐 하는 문제예요. 근데 그건 스폰서가 이야기해 줄 수도 없어요. 스폰서는 단지 자기의 정보를 제공해 줄 뿐이고 최종 판단은 자신이 해야 돼요. 두 번째는 현재 상태에서 나 같은 사람도 성공할 수 있을까? 성공 못합니다. 현재 상태에서는 안 됩니다. 스폰서에게 배워야 돼요. 그 다음에 어떻게 성공해야 하는가? 이 시스템에 계속 참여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는 나 같은 사람도 성공할 수 있을까? Yes. 합니다.
공자 아버지는 칠십 세 노인이었어요. 숙량흘이라고 하는 사마천의 사기 공자 세가의 역사책이니까 역사적으로 기록해놨어요. 그러니까 숙량흘이니까 숙량은 자고 흘은 이름이니까 공자의 아버지는 성이 없어요. 그럼 과거에 성이 없다는 건 뭐예요 그게? 개쌍놈이라는 거거든. 그렇잖아요. 성이 없어, 성이. 공자의 아버지는 칠십 세 노인이고 엄마는 십육 세 무당이에요. 근데 엄마 이름은 안씨녀 그래놨어. 다시 말하면 성은 있는데 이름이 없어. 왜? 무당 그 당시도 천민 중에 천민이거든. 그래서 공자의 탄생을 뭐라고 사마천은 기록에 했냐면은 술려 <laughs> 안씨녀 흘, 숙량흘려 안씨녀, 안씨녀와 숙량흘이 야합으로 공자를 낳았다 이렇게 돼 있어. 그러니까 어때요? 천민 중에서 최천민이에요. 자기 아버지 집에 가지를 못해. 왜? 맞아 죽어. 맞아. 왜? 무녀의 아들이잖아요. 그것도 열여섯 살 먹은 무당의 아들이야. 그런 사람이 공자예요. 그런데 어떻게 그런 대성인, 다시 말하면 이천오백 년 동양사상을 지배한 사람이 됐을까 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러면 열여섯 살 먹은 무당 아들을 누가 가르쳐 주겠어? 돈이 있어, 뭐가 있어? 아무것도 없잖아요. 공자가 세상에 나와서 활동할 수 있는 길은 뭐밖에 없어요? 스스로 공부하는 길밖에 방법이 없어요. 스승도 없어. 엄마가 열여섯 살 먹은 무당인데 누가 수상, 스승이 되냐고. 그러니까 그 당시에 있었던 고전을 그 나중에 논어에 나옵니다. 난 이렇게 했을 뿐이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느냐. 나중에 제자들이 아주 사통팔달하는 지식과 지혜를 가지고 있어, 이 양반이. 그러니까 생이지지자, 공자는 나면서부터 안분이다. 이렇게 소문이 났단 말이야. 그 논어에 그 말이 있어. 너도 나를 나면서부터 알았다고 생각하느냐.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나는 나면서부터 아는 사람이 아니다. 그런데 공자는 인을 강조했지만은, 인을 강조했지만은 그 근본 목적은 뭐냐 하면은 민생입니다. 민생. 백성을 어떻게 잘 먹고 잘 살게 할 것이냐는 게 그 사상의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인류 보편적 가치를 가지고 있잖아요. 음, 어. 중용이란 책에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인즉 인이다.
다시 말해, 요, 요, 요 인이거든. 인은 무엇이다? 사람이다. 여기서는 사람 됨입니다. 인이라고 하는 것은 곧 사람 됨됨이다. 그러니까 사람이 안 된 놈은 사람이 아니다. 그런 말이에요, 지금. 사람이 안 된 놈은 사람이 아니다. 요 인자는요, 잘 보세요. 요 옆에 붙은 게 뭡니까? 사람 인자죠? 아이고, 오늘 한자 좋은 거 많이 배우시네. 사람 인자예요. 사람 인자인데 사람이 뭐예요? 둘이 있어요. 그러니까 나와 너를 똑같이 여긴다. 그런 말이에요. 어, 요게 인자한 거다. 인간애가 있는 거다. 나와 너를 똑같이 여긴다. 그래서 인즉인 그랬어요. 나와 너를 똑같이 여기는 사람이야말로 사람 됨됨이가 된 사람이다. 그런 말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이런 사상을 가지고 있었으니까 지금까지 이천오백 년 넘게 동양 사상을 지배했어요. 그런데 그럼 이게 왜 나왔느냐 이게. 그 당시 이게 춘추 전국시대에 나온 책입니다. 전부 다. 그 당시 춘추 전국시대 제자 백가가 있었다. 그런 말 들어보셨죠? 또 춘추 전국시대 그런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 주나라 시대인데요. 춘추 전국시대 오백 년이 중국 역사상 가장 혼란한 시기입니다. 오백 년 동안 전쟁을 했어요. 여러분 살아남겠어요? 그래서 전쟁을 한번 하고 나면 국민이 절반이 죽어버려요. 그 시대예요. 그러니까 이때 많은 사상가들이 나와서 어떻게 하면 난세를 치세로 바꾸느냐 하는 문제가 가장 큰 문제가 돼요. 그래서 제자 백가, 여러 선생님의 백 가지 학파가 나오는 거예요. 유가는, 공자를 대표로 하는 유가는 과거 성왕들, 요순 우탕의 인덕정치로 돌아가자. 리더가 정치를 잘하면은 난세가 치세로 바뀐다. 요게 유가예요. 그러니까 그런 논어책이나 그런 책은 누구를, 누구를 대상으로 쓴 거예요? 백성을 대상으로 쓴 게 아닙니다. 리더가 어떻게 해야 백성을 먹여 살리느냐 하는 문제를 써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논어도 그런 거예요. 군자, 리더가, 오늘 같으면 신사숙녀가 어떻게 해야 난세가 치세로 바뀌느냐 하는 문제를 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뭐예요? 오늘날 개념으로 리더십 가이드북이에요. 리더, 리더십, 리더십 지침서예요. 지금 시중에 가면은요, 논어에 관한 책이 수백 종이 있어요. 영어로 번역된 것만 해도 수십 종, 지금도 번역돼. 왜 그렇게 번역되겠어요? 하나만 번역하면 되지. 그 원전의 그 경의 말씀을 어떤 측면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다 해석이 돼.
그래서 지금 여기서 하는 것은 원전을 가지고 하는 거예요. 원전. 왜냐하면 시중에 있는 논어책을 갖다 해버리면 그분의 견해예요. 그분이 지금 직업, 사는 위치, 나이에 따라서 보는 각도가 다 달라. 그런데 그 책은 그 나름대로 가치가 있어. 그러나 원전을 가지고 하면은 개인마다 다른 각도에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원전을 가지고 지금 하고 시작했어요. 논어를 딱 펼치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자, 이 말이 처음 나와. 그러니까 배우고 때에 맞추어 익히면 인간이 살아가는데 모든 게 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사십 대 아줌마가 김연아가 말이야 모델로 한 일 년에 이백억을 번다고 하니까 나도 피겨 스케이팅을 시작해야 되겠다. 그렇게 할 때가 아니에요. 그것은. 때가 있다는 거예요. 때가. 그 다음에 말을 연습하는 사람이 겨울에 연습한다? 빙판에 넘어져 죽어요. 나무를 심고 씨앗을 심는데 아무 때나 심으면 되는 게 아니고 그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우고 때에 맞추어 익히면, 때에 맞추어 익히면. 그러니까 지금 여기 애터미에 오셨으니까 이때가 가장 빠른 때예요. 익히면 아니 불자고 또 역자입니다. 이건 말씀 설자인데 여기서는 기쁠 열자입니다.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 또한은 그러면 다른 기쁜 일이 있는데 또 이것도 기쁘다는 말은 그 말 아니고 그냥 강조하는 말입니다. 매우 기쁘지 아니한가. 오늘 여기 한번 나오시고 다 알았어? 다음부터는 안 나와. 그분은 학은 했으나 습을 안 한 거예요. 습을 안 하면은요 아무짝에 쓸모없어요. 군대에서는 이론교육 한 시간 하면 실습을 여덟 시간을 해. 왜? 학보다 뭐가 중요하다? 습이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왜 그러냐면은요, 학은 피동적으로 미지의 사실을 아는 게 학이에요. 가만히 앉아서도 배우잖아요. 자기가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습은 누가 해야 돼? 내가 해야 돼. 요게 피동적으로 미지의 사실, 미지의 세계로 들어가는 것이라면 습은 내가 스스로, 스스로 알무 세계로 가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 두 자를 합해서 뭐라고 부릅니까? 학습 그러잖아요. 여기서 나온 말이에요. 학습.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말 지금 우리가 써요. 어, 학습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학에서 습에서 그걸 익히면 즐겁지 아니한가.
그러니까 학과 습을 하기 위해서 여기 모이시는 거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유붕 자원방래 불역낙호와 이렇게 돼 있어. 그 다음은 다시 말하면 벗이 있어 먼 곳에부터 찾아오니 또한 즐겁지 아니한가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벗은 친구가 아니다. 술벗이 와서 술 먹으니까 기분 좋다 그런 게 아니에요. 나와 뜻을 같이 하는 사람이 있어 먼 곳으로부터 찾아오니 또한 즐겁지 아니한가 그렇게 됐어요. 그러면 여기 다 사장님들이 정말 스폰서가 되실 건데 파트너가 한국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전 세계 다 있어요. 그분들이 나와 뜻을 같이 해서 내 라인에 들어왔으니 그게 즐겁지 아니한가. 그렇게 보여요. 이건, 이건, 이건 기쁠 열자를 썼는데 거기서 낙자를 썼어요. 음. 예, 기쁠 즐거울 낙자인데 어, 열과 낙이 특별히 다른 것은 아니지만 기쁨은 자기 내면에서 우러나온 걸 기쁨이라고 그럽니다. 혼자, 혼자 기쁘면 사람들이 미쳤다고 그러죠. 혼자 웃고 있으면. 그게 기쁨이에요. 기쁨. 즐거움은 인간관계에서 나옵니다. 즐거움. 파트너와 스폰서가 어울렸을 때 거기서 즐거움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걸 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 뭐예요? 공자님 두 번째 말씀은 다단계에서 그렇다. 그런 말이에요. 지금 여기서 이제. <laughs> 그리고 인부지불온이면 불역 군자호. 군자가 나온다. 군자가 리더란 말이에요. 응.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지 않아도 내가 성내지 아니하니 내가 군자가 아니냐, 내가 리더가 아니냐, 내가 신사숙녀가 아니냐, 그런 말이에요. 왜? 공자가 그렇게 난세를 치사로 바꾸려고 노력하는데 왕들이 알아주는 왕이 하나도 없어. 그런데도 내가 성내지 않는다는 것은 내가 군자가 아니냐. 이거 전부 다 스폰서가 되실 분들인데 파트너들이 내가 얼마나 고생하는지 한 놈도 알아주는 놈이 없어. 그때 썩내면 그건 신사가 아니다. 그런 말이에요. 어, 군자가 아니라. 그런 말이에요. 인부지불온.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지 않아도 내가 성내지 아니하니 내가 신사가 아니냐. 이게 공자의 칠십 대 때 마지막 인생을 정리하면서 이런 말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리더십 가이드북이에요. 신사숙녀 리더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것을 그대로 계속 나옵니다. 계속 나옵니다. 계속. 그래서 어, 오케이. 우리가 지금 성공하려고 여기 오셨습니다. 여기 실패하러 오신 분은 혹시 안 계시지요?
성공은, 여기서 말하는 성공은 안정적인 고소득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소득 조금 올리고 다음에 제로고 그게 아니고 안정적으로 연금 소득을 얻는 것을 우리는 success, 성공이라고 부른다. 그러려면은 자본이 있어야 돼, 자본이요. 어떻게 안정적으로 들어와? 자본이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이 자본 축적만 하면 끝나는데 이게 이렇게 복잡하다 말이에요. 이게 리처드 벅스, 어, 벅민스터 풀러라는 사람입니다. 아주 창의성의 화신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원래 이 건축하시는 분들은 이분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아주 형이상학적인 건축을 다 해낸 분인데, 에, 이분이 창세 이래 인간의 인류의 지식이 두 배로 늘어나는 기간이라는 함수를 만들어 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아주 안 늘어나. 그래서 천구백 년대까지는, 서기 천구백 년대까지는 인간의 지식이 두 배가 되는, 창세부터 그때까지 있는 지식에 또 하나의 지식 덩어리가 생기는데 백 년이 걸렸습니다. 백 년. 그런데 이 차 대전을 거치면서 엄청난 지식이 개발됩니다. 그래서 이 차 대전을 끝나고 나서 약 이십오 년이 걸립니다. 그런데 지금, 지금은, 지금은 그게 이렇게, 어, 이렇게 돼서 여기가, 그러니까 창세예요. 창세로부터는 이렇게 왔어요. 이렇게 오다가 이 차 대전 하면서 이렇게 됐어요. 근데 지금은, 지금은 지식이 두 배가 되는데 백삼십 일 걸린다. 그런 말이에요. 그런데 아이비엠 컴퓨터에서 다시 방정식을 세워서 계산해 보니까 지식이 두 배가 되는 기간이 열두 시간 걸린다. 그 말이에요. 그렇게 빨리 발전해요. 그러면 우리가 열두 시간 만에 창세 이래 인류가 쌓아온 지식만큼 덩어리가 또 생기는데 어떻게 그걸 공부하느냐는 문제야. 그렇죠? 공부 못합니다. 못해요. 그러면 못하면 어떡할 거냐는 말이에요. 그것은 우리 사고구조를 바꿔야 돼. 그걸 패러다임이라고 합니다. 사고구조를 바꿔야 돼. 내가 모르는 것이 많다. 그렇게만 바꾸면 돼. 그럼 배우면 되잖아요. 내가 모르는 것이 많다. 지금 우리가 여기 서 있어, 여기. 지금 대폭발 이전에 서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떤 패러다임을 가져야 되냐. 내가 모르는 것이 많다. 그러면 되는 거예요. 이거 왜 다 공부할 수가 없어. 어떻게 다 공부하냐고. 그 가치관이 어디에 들어있느냐? 고전에 들어있단 말이야. 그 고전은 이천오백 년 전에 나온 건데 지금도 살아있고 많은 사람이 본다는 것은 그 사고 구조를 거기 넣어놨기 때문에 그래요. 플라톤의 국가론이라든가 그런 것이 거기 들어있어요. 서양에서는 플라톤의 국가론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자본 축적의 수단은 그래서 뭐예요 이게? 공부밖에 없어요. 공부. 이 공자가 학 그랬죠.
그러면 삼천 명의 제자가 모여들었어. 그럼 공자가 배운다는 게 뭐냐는 거야. 그렇잖아요. 공자 학단, 지금 같으면 공자 대학이야. 학단에서 뭘 가르쳤느냐 이게. 뭘 가르쳤느냐? 그 과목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학이잖아요. 그렇죠? 어. 그게 여섯 과목이 있습니다. 그걸 육예라고 해요. 근데 그 여섯 과목은요, 지금 우리 대학에 갖다 놔도 그대로 가르치랍니다. 그걸 가르쳤어요. 그걸 학이라고 그랬어. 자, 어? 먼저 이게 뭐예요? 예, 예. 예는 예의 범절, 사회 질서, 법 그럽니다. 다시 말하면 아리스토텔레스가 얘기했듯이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사회 속에서 살아가려면은 예의 범절을 어떻게 해야 되냐. 다시 말하면 오늘날 개념은 인간관계고 사회생활이고 사회도덕이에요. 그러면 상하 질서가 있어야 되고 직위별로 질서가 있어야 되고 부모와 자식 간의 질서가 있어야 되고 이것이 예예요. 그러니까 오늘 같으면 법대나 상대나 이런 사회과학대학이나 인문과학대학에서 이걸 가르쳐. 그렇죠? 음. 그러면 요것만 있으면요, 사회가 살벌해져. 왜? 상하 질서만 있고 법만 있고 통제만 있으면 사회가 아주 살벌해지니까 반드시 악 다음에, 이제 예 다음에 뭐가 나와요? 예. 음악을 가르쳤어요. 음악. 공자는 음악의 달인입니다. 무당의 아들이기 때문에 이 무당은 맨날 뭐 하면서 노래하고 그러잖아요. 무당의 아들이기 때문에 음악의 달인이에요, 아주. 그런데 왜 여기다가 악을 넣어놨을까? 요것만 가지고는 사회가 너무 살벌해. 악은 서로 다른 음을 내는데 조화를 이루어요. 그래서 질서와 조화가 어우러져야 된다는 과목이 이거예요. 어. 이게 뭐예요? 화살, 활쏘기, 활쏘기야. 공자는 공자를 맹작을 안 했다고 그랬죠. 활. 중국 영화 보시면은 공자가 뭘로 나옵니까? 장군으로 나오죠. 장군이었어요. 장군. 이게 선비가 아니에요. 장군이라니까. 그냥 보면 키가 오늘날 같으면 백구십 센티미터에다가 장신 거구예요. 술이 말술에다가 이런 사람이 어떻게 앉아있어? 좀 쑤셔서 못 앉아있어요. 어. 활쏘기가 들어있어. 그건 뭐예요? 활쏘기를 하면서 신사도를 배운다는 거예요. 신사도를 배운다. 음.
예, 어, 어는 말타기입니다. 말타기인데 보통 말타기가 아니고 전차몰이에요. 전차. 전차몰이. 배너 영화 보시면 전차 타고 가죠. 옛날 전, 전투를 그걸로 했거든. 바로 공자가 어, 전차몰이의 아주 달인입니다. 논에 그 말이 나와요. 난 전차몰이의 달인이다 하는 말 나와. 예, 전차몰이에요. 그러니까 전투를 할 수 있도록 준비, 훈련해야 된다는 거야. 어. 자, 과목이 그럴듯하죠. 예약 사어. 우선 법과 사회 질서, 예의 범절을 배우고, 그 다음에 그것만 가지고는 살벌하니 조화를 이루는 음악을 배우고, 그 다음에 신사도를 기를 수 있는 활쏘기를 배우고, 그 다음에 전투를 할 수 있는 말타기, 전차몰이를 배우고, 그 다음에 뭐예요? 서, 글쓰기를 배운다. 글쓰기. 이게 장군이 무식하면은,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부하를 다 죽여. 글쓰기를 배워야 된다. 글쓰기를. 근데 요것만 가지고 공부를 하고 지금 하는데 공자는 이건 공부의 일부예요, 지금. 음. 공부의 일부. 근데 뭐가 남았어, 이제? 여섯 개 과목이에요. 어? 예를 배우고, 그래야 예의 범절, 사회 질서, 법 질서, 유지 이런 걸 배우고, 음악을 배우고, 활쏘기를 배우고, 전차몰이 말타기를 배우고, 그 다음에 글씨를 배우고. 글씨를 배워야 뭐 책을 읽든지 말든지 그럴 거 아니에요. 에. 마지막에 뭐예요? 예, 수학이 나옵니다. 공자가 수학했다는 거 아주 웃기죠? 예, 수학이 나와요. 왜냐하면 공자는 수는, 수는 천지 조화의 원리라고 생각을 했어요. 수를 굉장히, 왜? 수는 속이지 않는다. 수는 속이지 않는다. 수학을 가르쳤다고, 수학을. 이게 공자학단의 육예라고 하는 겁니다. 여섯 가지 커리큘럼이에요. 요거 지금 대학에 갖다 놔도 어때요? 전혀 문제가 없죠. 이게 인문사회과학, 이게 음악대학, 예술, 그렇죠? 예술. 이것은 체육, 이것은 군사훈련, 그렇죠? 어, 서는 인문과학, 그리고 수는 자연과학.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요걸, 요걸 공자는 뭐라고 그래요? 학이라고 했다. 그걸 배운다. 그런 말이에요. 그리고 활쏘기를 배울, 익히려면 뭐 해야 돼? 반드시 습을 해야 돼. 때에 맞추어서. 장마철에 습, 이게 활쏘면 막 잘 맞겠어요. 때에 맞춰서 연습하면 매우 기쁘지 아니한가. 과녁에 딱 맞았어. 얼마나 기분 좋아. 군대 갔다 오신 분들, 군대 안 갔다 오신 분들 지금이라도 갔다 오시라고. 사격에서 맞으면 어때요? 기분이 굉장히 좋죠. 지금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옛날에는 탁 맞으면 사표가 탁 넘어가죠. 기분이 최고 좋아. 이백오십 미터 있는 걸 맞춰서 싹 넘어가면 그게 이론으로 됩니까? 훈련이 반드시 필요해요. 습이. 그렇죠? 자, 여기 오신 분들 학과 습 여기서 배우고 스폰서하게 배우고 자기가 몸소 뛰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이 공부예요. 머리, 마음, 몸으로 움직여서 공부를 하시면은 자동적으로 어, 자본 축적이 되시고 삼 년 후, 오 년 후에 스타마스터, 로얄 마스터가 되실 겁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바로 이, 이 결심을 하십시오. 나는 삼 년 후에 나에게 스타마스터를 선물하겠다. 아시겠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안 하면 내가 나에게 미안하니까. 예, 그래서 삼 년 후, 오 년 후에 모두 스타마스터, 로얄 마스터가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예.